대박! 대박! 대박!
이벤트가 있습니다! 으아! 동계 캠핑을 하면서 영하 18도, 20도, 눈 올 때 정말 다양한 날씨와 환경, 다양한 방법으로 동계 캠핑을 즐겨봤습니다. 일단 동계 캠핑을 하실 때 제일 중요한 거는 난로겠죠. 난로, 그리고 뭐 바닥 공사, 텐트 사이즈에 맞는 또 난로 열량, 이산화탄소 경보기, 여러 가지의 방법들로 이제 동계 캠핑을 이제 준비하실 텐데, 8년째 동계 캠핑을 하면서 느낀 거지만 장박만큼 동계 캠핑을 편하게, 현명하게 잘할 수 있는 방법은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. 또 이번 겨울이 유독 춥다고 합니다. 동계 캠핑은 캠핑의 꽃이라고도 하지만 힘든 부분이 굉장히 많아요. 일단 추운 날씨에 텐트를 쳐야 되고, 팩은 또 땅에 박히지도 않고, 아이들은 춥다고 하고, 그런 상황들이 열리는 게 동계 캠핑입니다. 그래서 보통은 동계 캠핑 때 장박을 많이들 하시죠. 아이들과 같이 캠핑을 즐겨야 하는데, 일단 캠핑만 생각하면 머리가 지끈지끈하는 또 아빠의 그런 표정들, 제 모습이 생각이 나네요. 그래서 장박을 할 수 있게끔 전국에 있는 캠핑장 4곳을 정말 특별한 장박 비용으로 꽃지기님들의 주머니를 제가 지켜드리도록 화끈한 가격으로 준비했습니다. 장박하실 때 부담을 덜어드리기 위해 준비한 이벤트니까 장박 생각하셨던 분들이라면 유심히 지켜보시고 정말 좋은 가격에 모든 혜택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장박을 하면서도 불편했던 점들이 몇 가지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번 이벤트에 신청하시는 모든 분께는 이런 장박의 불편함 점들을 확 없애고 편하게 장박을 즐기실 수 있도록 만들었어요. 첫 번째로는 지인이나 가족 초대 부분이었습니다. 모두 가능합니다. 두 번째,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이용하는 횟수가 정해져 있는 장박지들이 많았어요. 이번 이벤트에는 이용 횟수 상관없이 이용할 수 있게끔 만들었고요. 그리고 세 번째로는 다닥다닥다닥 붙어있는 캠핑장의 장박지가 아닌 캠핑장의 70%만 장박지로 운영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 내 사이트 바로 옆에 주차뿐만이 아닌 좀 널찍널찍하게 사이트 구축을 하실 수가 있고요. 어느 정도 사이트 간격이 유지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24시간 캠지기님이 캠핑장에 상주하면서 갑자기 생길 수 있는 일들에 바로바로 대처를 해주실 수 있다는 게 또 하나의 장점인 것 같고요. 마지막으로 입퇴실 시간이 없습니다. 그냥 내가 원할 때 들어오고 내가 원할 때 나가시면 돼요. 이 장박 이벤트에 참여할 수 있는 첫 번째 방법은 이건 무조건 해주셔야 돼요. 저희가 그레가 서포터즈 활동을 하고 있는데 그레가 앱을 다운받으시고 가입을 하실 때 꽃보다 패밀리 파트너스를 선택하시고 가입을 해주셔야 합니다. 그리고 나서 장박 신청을 하셔야 되고요. 예전에 가입을 하셨던 분들이라면은 바로 장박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. 두 번째는 장소입니다. 내가 갈 수 있는 위치의 캠핑장인지 먼저 확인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위치는 첫 번째, 홍천에 위치한 용가리센 캠핑장입니다. 두 번째, 영월에 위치한 한반도 캠핑장입니다. 세 번째는 합천호 코지 캠핑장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니메이카 산청점이에요. 총 4곳의 캠핑장에서 장박 신청을 하실 수 있고요. 선착순으로 지원을 받습니다. 그런데 지금 이렇게 혜택을 다 드리는데 가장 중요한 건 당연히 금액이죠. 금액. 첫 달은 25만원입니다. 두 번째 달 20만원, 세 번째 달 15만원입니다. 그럼 총 60만원이죠. 3개월을 선결제하시면 마지막 4개월째 한 달은 무료로 이용이 가능합니다. 그러니까 15만원씩 이용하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매일같이 이용할 수 있는 장박지가 한 달에 15만원이다. 이거는 캠핑장 내가 뭐 동계 캠핑이 한 달에 한 두 번 정도 나가는 비용에 장박지를 구축할 수 있는 정말 큰 혜택이라는 생각이 들었고, 이거는 꽃지기님들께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선착순입니다. 저희도 이 네 곳의 캠핑장 중 한 곳에서 장박을 할 예정이고요. 캠핑장에서도 같이 이렇게 인사도 나누고 같이 얘기도 많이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. 장박지 중 합천호 코지 캠핑장 같은 경우는 글램핑존, 카라반존, 타프존 이렇게 있기 때문에 우니메이카 산청점 같은 경우도 타프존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별도로 더보기란에 작성해 놓겠습니다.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장박 신청 가능한 링크를 같이 넣어 드릴 테니까 링크를 통해서 꼭 장박 신청을 해주셔야 합니다. 그리고 그레가 앱에 아직 가입을 안 하신 분들은 가입하실 때 꼭 꽃보다패밀리 파트너스로 가입을 하신 후에 장박 신청을 해주셔야 해요. 장박 시작은 11월입니다. 저희도 지금 이제 장박을 준비하려고 이것저것 사야 될 건 사고 또 알아볼 건 알아보고 있고요. 장박을 어떻게 하는지는 또 자세하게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와 같은 캠핑장에서 장박을 신청하신 분들은 같이 캠핑장에서 만나서 뭐 커피도 한잔 하시고 얘기도 나누고 좋은 추억 같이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이번 장박 이벤트 필요하셨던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혜택이란 생각이 들고 앞으로도 좋은 이벤트 계속 준비할 테니까요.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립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